네.
맞아요.
문선 언니는 우유 좋아했어요, 어릴 때?
전 장난 아니게 먹었어요.
아,
어.
아.
어.
박지 씨도 우유를 너무 좋아한대요.
음.
음.
박지 씨와 손문선 씨의 묘한 공통점이 있긴 있네요.
아.
뭐예요?
뭐지?
알려주세요.
네, 날씨가 다시 무더워졌습니다.
음.
네.
오늘 더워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오늘 아침에 예.
비가 계속 오락가락하면서 날씨가 좀 시원했었는데 비가 오는 거에 비해서 습도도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 쾌적한 느낌마저 있었는데
아.
음.
오늘은 완전 이제 무더운 날씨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서울 음.
집에 커튼 치고 있었는데도
음.
네.
막 엄청 그냥 뜨겁더라고요.
뜨거워.
어.
어.
햇빛이 네, 뚫고 나오죠.
<laughs>
네, 뚫고 나오고 지금 저희 서울 마포 기준으로 이번 주
<laughs> 네.
아.
금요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 비 온다고 나와 있는데
네.
아.
제가 듣기로는 요게 마지막 장마라고 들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럼 완전 무더위인데.
아. 팔월에 죽겠다.
이러면 이제 예.
야, 야, 근데 난 이제 안 믿을 거야. 나는 이제 바이크 타니까 아무래도
아 왜? 예.
아.
일기예보에 민감해가지고 계속 검색한단 말이야.
아.
네.
근데 이, 이 새끼들이 은근슬쩍 바꿔놓는다?
계속
직전, 직전 돼가지고. 그리고 지, 지들도 비 오는 거 보고 바꾸나 봐.
요즘엔 기상 예보가 아니라 기상 중계라고 어, 실시간으로 바꾸니까 그럴 거면 저를 쓰세요.
어, 그러니까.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아, 그래.
중계할 거면 날 쓰라고.
날씨도 중계하면 되겠다.
그럼요.
예.
네.
어.
아니 근데 이제 뭐 지금은 진짜고 믿고 싶은 게 전부 사실상 장마 끝 본격 폭염
네.
음,
시작이라고 얘기를 해놔서
네.
아.
아니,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번 주도 약간 비 오는 걸로 돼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맞아. 계속 계속 실시간으로
있었어.
어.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다 맑음으로 바뀌어 있더라고, 이 새끼들이.
바뀌어요.
음.
은근슬쩍 바꿔놔, 이 새끼들이.
좀 뭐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조은 형이 필드 나가는 걸 좋아하니까
어. 어.
네.
형은 애초부터 우리나라 날씨 그걸 안 보더라고요.
어.
그러면?
해외 거 세 개를 돌려가면서 봐요. 해외 날씨 예측을.
어.
근데 그게 훨씬 잘 맞아.
네.
아, 해외에서 우리나라 날씨를
음.
해외에서 우리나라 전 세계 날씨 예측하는 거, 비구름 움직이는 거 이런 거를 보는 게 있더라고요.
예측한 걸?
아, 아, 그건 조금 그렇다.
아.
근데 그게 훨씬 더 정확해. 그걸로 맞추면 거의 대부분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어.
어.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한국 기상예보에 뭔가 뭔진 모르지만 문제가 있긴 있는 것 같다.
음.
네.
어, 아니, 워낙 욕을 많이 먹으니까 그 오래된 농담 중에 기상청 체육대회 날 비 온다고
슈퍼컴퓨터도 있는데 왜 이럴까?
네.
<laughs> 아.
그런 말이 아주 예전부터 있었잖아요.
아, 그러면 그 말은 사실이 아닌가? 그 드라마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뭐?
네.
어.
우리나라는 기상예보가 원래 어려운 지형이라고.
음. 아마 그런
어.
<laughs> 왜냐면 날씨가 시시각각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데다 좁으니까
어. 어.
음.
뭐 그렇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거 이제
뭐.
어.
기상청의 변명이 아닐까.
어.
<laughs>
근데 그 드라마가 기상청 드라마였어.
근데 사실 그
맞아.
<laughs>
아.
어.
유라 씨 나온 거죠?
어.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매년 기상청
어. 박민영 나왔던 거.
어.
아, 아,
예.
매년 기상청 직원들이 나와서 사과하고 억울하다고 하고 뭐 슈퍼컴퓨터 샀는데 왜 그러냐고 얘기를 해도
그거구나. 음. 음.
<laughs>
매년 또 나와서 똑같은 사람들 아니면 사람만 바뀌어서 나와서 그 얘기 하더라고.
음.
네.
근데 분명히 뭐 예측을 하는 건 뭔, 뭐든 어려운 일이긴 한데
네.
네.
예.
좀 더 잘 맞춰줬으면 좋겠다.
어, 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네, 네.
예.
음.
네.
아니 근데 이제 몇 번 틀리면 그다음부터는 보고도 믿을 수가 없으니까
그쵸.
음.
신뢰도가 떨어져 버리면. 근데 참 어려운 직업일 것 같긴 해.
그래, 되게 어렵긴 해요.
맞아요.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그리고 요즘 워낙 많은 정보가 있다 보니까 이게 어떤 게 진짜 정보인지 가늠하는 게 너무 힘들어져 버렸어.
맞아.
음, 맞아요.
음. 근데 축구계에서도 이게 나, 낚시 사건 아주 유명한 거 하나 터졌잖아요.
예, 뭐 오늘 이
네.
칠월 이십오일자.
김민재 선수가
네.
예, 예.
김민재 선수가 사실 나폴리로 이적이 유력해요.
네.
음.
이제 발표 하나만 남은 상태예요.
네.
근데 오피셜이 나오지 않았는데 이전 페네르바체 이적했을 때 사진에 나폴리 유니폼으로만 합성을 한 사진이 있었는데 그게
네. 네.
어.
지상파에 나가버렸어요.
어머.
네.
사실 지상파 뉴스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속도가 늦어도 정확한 보도를 하는 게 조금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음.
음.
그렇게 빨리 하는 거는 이미 다른 우리도 저희를 보고 축구레카라고 합니다.
어. 네.
자칭 축구레카다 우리.
어.
그런데 안 낚였거든요.
어.
왜냐하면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낚일 만한 수준은 저는 아니었다고 보는데 거기 이제 낚였는데 아무래도 이런 한 번 누군가 딱 푼다 그러면 사실 똑같이 복사해서 따다다다다 나오잖아요.
어. 음.
음.
심지어 오타도 복사해서 나갑니다.
아.
어.
상보 보고 오타 긁어서 그냥 보내는 거예요.
네.
우라카이라고 하죠. 그대로 나가니까.
예, 그래서 아, 조금 그런 거는 좀 아쉽지 않나.
어. 네.
아.
국가기관지인 연합뉴스도 김민재 나폴리행 이탈리아 매체 오피셜 공개.
네.
옷 입고 보통
음,
어.
오피셜이라고 하는데 옷 입고 찍었다고 해서 오피셜이라고.
아.
연합뉴스는 가관이네. 동양의 나폴리 통영 출신 김민재. <laughs> 마라도나 후배 될까?
어. 네.
마라도나가 이제 나폴리 또 뛰었으니까.
맞아요.
아.
네.
아, 지금 뭐 영입 직전이긴 한데 아직까지.
이적 될 거예요. 근데 아마 내일 내일 뭐
네.
공식 발표는 아니에요, 아직?
네, 그렇죠. 그러니까
네.
아.
오피셜이라는 단어를 쓰면 안 되죠, 사실.
음.
오피셜이 아니니까.
그러면 최초의 이 사진은 그럼 누가 합성해서 올린
그렇네.
근데 이거를 사실 어떤 느낌이냐면 저희도
건가요?
음.
어떤 선수가 다른 팀으로 이적한다고 그랬을 때 어, 거피셜 이 선수 뭐 이적하면 어떨까라는
음.
어.
내용, 그 내용의 썸네일을 애들이 합성을 해요. 그런 다음에 올려. 근데 그런 어떤 거에 낚인 거죠.
아.
어.
어, 교묘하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이게 뭐 요즘은 뭐 저런 거 많, 제작하는 사람들 많잖아.
음, 그죠?
네.
유튜버들도 할 수 있고 뭐 아니면 뭐 해외 스포츠 거기서 이제 뭐 만들어가지고
맞아요.
음.
기획성으로 기사를 썼는데 과연 어울릴까 뭐 이런 식으로 썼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바로 낚여버린 거지.
음. 쉬운 일은 아니긴 합니다. 저희도 그래서 체크 체크한다고 또 체크하는데 그래도 낚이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게 지상파라면 그래도 좀 delay해서 가도 될 텐데 아, 아무래도 요즘에 좀 속보, 단독 이런 거를 빨리 내야 되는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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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좀 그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닌가.
음.
음. 근데 우리도 살면서 가짜 정보에 많이 낚이잖아요.
엄청 많이 낚이죠.
어, 대표적으로 손문선 여기만 나오면은 유사과학 얘기 엄청 하고 가잖아.
<laughs>
그거 믿으시는 우리 시청자 청취자분들도 많이 계실 거란 말이지.
어.
언니는 실제로 믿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요,
어,
어. <laughs>
그럼요.
쟤는 제일 많이 낚여.
네.
혼자 똑똑한 척하면서 제일 많이 낚이잖아. 어.
장내 미생물 중요합니다.
<laughs>
<laughs> 네.
<laughs> 장내 미생물 때문에 우울증 걸린다고 한참 밀었거든 제가.
어.
네네네.
예.
예.
아직도 믿고 있어요.
음.
<laughs>
아니 뭐 그렇게 해서 뭐 직접적으로 연관이 없더라도 관리하면서 건강이 좋아지면
음.
음.
좋은 거지 뭐.
플라시보 효과도 있고.
어.
근데 그런 것도 있던데.
음.
정말 가짜 뉴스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시대가 변하면서
음. 어.
음.
예전에 연구 결과는 정말 이랬는데 나중에
음.
어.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
네.
어 그런 거 많죠.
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 대표적인 게 시금치잖아요.
어.
어.
시금치 뭐야?
시금치 왜 뽀빠이가 먹는 거고
네.
어.
그거 먹으면 힘난다 그러고 왜 철분 엄청 많은
예.
음.
네.
걸로 다 알고 어 모르는구나.
어.
왜?
이거 표기가 잘못돼 가지고 그렇게 됐던 거예요.
음.
아니 그러니까 철분이 있긴 있는데 그
예.
음.
정도로 많진 않아요. 근데
어.
아.
함량 표기를 단위를 잘못 썼나 이래서
아, 그래서 엄청 많이 들었다.
아.
굉장히 오랫동안 시금치가 철분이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었지만 그렇지는 않은 걸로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어.
아.
우유에 대한 어떤 것도
음.
네.
음.
사실 우유를 좀 팔기 위한 상업적인 그런 게 있었는데 사실
음.
아.
그만큼의 몸에 좋은
음.
음, 네.
음식인가라는 얘기는 이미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음. 그리고 또 그 이거 분해하는 성분이 없는 사람들은 항상
음.
유당 알러지.
설사하고 어.
맞아.
음. 배 아프고.
어.
그래.
음.
나도 그 뭐냐 우유 먹으면 배 아프고 그래가지고 안 먹었는데 엄마가 막 억지로 먹이고 막 그랬었거든.
우유 먹어 키 큰다고 막.
음, 엄마가
어.
자꾸 먹으면 설사하는데.
어 설사하는데.
<laughs>
설사 계속해.
예, 그 내가 분명 아직도 하루는 아직도 기억나. 맛이 이상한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막 안 먹는다 했더니 먹으라고 아침에 우유 먹어야 된다고 막 그래서 싸워서 막 소리 지르고 먹으라고 막 그래가지고 나는 왜
어. 어.
엄마는 <laughs>
맛이 이상하냐고. 그래서 엄마가 먹어보더니 푹 했대.
<laughs> 아이고 상했네.
상했네. 아, 어,
어.
얼마 전에 윤혜 씨도 똑같았던 게
어.
어,
윤혜 언니가 아침에 애한테 우유를 막 먹으라고 엄청 막
어,
어.
화를 낸 거예요.
어,
어.
그런데 걔가 한 입 먹고서 응? 안
이상해. 어.
어,
먹는다고 그러더니 언니가 막 등짝을 때렸대요.
어.
왜 안 먹냐고.
빨리 먹으라고.
어,
근데 나중에 언니가 그거를 나 먹어보니까 상해 있더래요.
먹어보니까? 어.
아, 사실상 요거트야 막.
그래서 진짜 미안했다고.
어.
어.
윤혜가 보면은 우리 엄마랑 좀 비슷한 측면이 있어. 아 보면 항상 우리 엄마 생각나.
어, 어떤 면에서요?
어, 그 막 거침없는 거 이런 게 음, 좀
어.
어.
느낌이 나중에 자식이랑 등질 수 있으니까 미리 마음의 준비하라 그래 윤혜한테.
<laughs>
어,
그거는 모릅니다. 윤혜 누나가 병, 가, 그 경제력을 그때까지도 유지하고 있으면
어.
어,
아들은 떠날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럼.
음, 아 우리 엄마는 그지라서 그런 거야 그러면?
<laughs>
아니야. 윤혜 누나만큼 많이 벌었어요?
안창사가 아님 그래서 어 말 더듬지 말고 임마.
동, 동, 동나이 때 윤혜 누나만큼 똑같은 나이 때 윤혜 누나만큼 많이 벌었습니까?
어.
<laughs>
<laughs> 윤혜
<laughs>
그지.
언니는 집에 가면은 그 소파에 누워가지고 리모컨만 이렇게 돌리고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어, 어, 음.
어. 어
예.
어.
그러면 남편이 다 해 주나요?
예,
<gasps>
어.
가장이에요. 우리 언니
와.
진짜 결혼 진짜 잘했네.
엄청 잘 나가. 네. <laughs>
음.
아니 그, 그 조건이었다고 했었어요. 누나, 윤혜 누나가. 저희랑 이전에 퀴즈쇼 김태진 씨랑 같이 했잖아요.
음.
태진이 형이랑 할
음.
어,
때 누나가 방송을 늘리고 너가 가정주부 해라. 내가 바깥에 돈 벌어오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대.
음.
어,
아.
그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그건 뭐
음.
어,
음.
부부가 그렇게 합의됐으면 할 수 있지.
어.
그럼요.
어 너무 좋다.
근데 막상 남편이 진짜 회사 그만두니까 맨날 그 남편 그만뒀다고 <laughs> 방송에서 백 번 넘게
음.
아.
얘기했거든요.
아.
아, 다 소재로 이용해 먹는 거지 뭐.
네.
예.
근데 요즘 또 다시 남편이 회사를 다니면서 자기 집안일이 많아지니까
음.
음.
다시 또 남편이 전업주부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음.
네.
음.
어쨌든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유.
음, 우유.
그래서 어렸을 때 엄마들이 그렇게 아침마다 우유 먹으라고.
어.
집에 학교 가면 설사하는데 학교 가다가 또 신호 오면은 얼마나 괴로운데.
음. 그치.
빨리 오면 하, 그 등교하는 버스 안에서 와요 신호가.
그 옛날에는 희한하게 우유가 진짜 좀 약간 역하지 않았어요?
어?
요즘 우유는 괜찮은데?
그래요?
음.
흰 우유를 안 좋아하는 분들은 안 좋아하니까.
음.
저도 어릴 때 못 먹었었거든요.
아, 비려.
음.
예.
아기 때 우유 안 좋아하는 친구들 많이 있죠.
아, 예.
음.
예.
어.
낙농업계가 좀 힘이 세니까
음.
그러니까 그 파워가 되게 셌다고 하던데.
아무래도.
어,
네.
음.
미국에는 그 다큐멘터리가 너무 많아요.
맞아.
미국 다큐멘터리가 좀 장난 아니게 까거든요.
어.
아, 우유에 대해서?
어, 장난 아니지 진짜. 어.
음.
음.
어.
오히려 몸에 안 좋다 뭐 이런 썰입니다. 그 다큐멘터리 나왔던 건데 뭐.
음. 아니, 그러니까 맞는 사람도 있지만 안
네네네네.
예.
맞는 사람도
그래.
그쵸.
있고 그냥 식품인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근데 뭐 우유 많이 먹고 키 컸다고 하는 사람들의 몇 명을 집중 조명해 줍니다. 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김광현.
예.
어.
선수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야구 선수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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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백팔십팔이거든요. 어렸을 때 초코우유 딸기우유인가 뭐 이거를 막 열네 개씩 먹고 그랬대.
예. 어.
음.
어.
음.
어.
그래서 키 컸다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 몇 개가 나오니까 또 막 매기는 거야 그냥.
그렇지. 근데
음.
아,
사실 부모님 키를 먼저 봐야 된단 말이야, 그런
아이
아.
거는. 어,
<laughs>
그럼요.
어.
어.
그래.
하승진 선수 <laughs> 아버지 이 미터 넘어요.
예.
그러니까 아들이 이 미터 안 되는 게 더 이상한 거야.
그렇지. 하승진 누나 봐.
누나도 이 미터 넘나 그럴 거예요.
어.
뭐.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보면은 유전이 좀 큽니다.
네. 네.
맞아요.
문선 언니는 우유 좋아했어요, 어릴 때?
전 장난 아니게 먹었어요.
아,
어.
어.
어, 이렇게 되면 또.
하루 <laughs> 하루에 일 리터 이상씩.
<laughs>
그러니까.
와.
어, 몰라, 너무 맛있어
오.
그러니까 사람이 소젖을 먹으니까 인성이 좋아지고.
가지고.
<laughs>
야, 소 얼마나 착한지 알아? 소 얼마나 착한지 알아?
그 사람이 먹을 건 아니었잖아. 소젖이잖아.
박지 씨도 우유를 너무 좋아한대요.
음.
음.
박지 씨와 <laughs> 손문선 씨의 묘한 공통점이 있긴 있네요.
아.
뭐예요?
뭐지?
알려주세요.
어.
아, 되게 비
뭐 그냥
남을 남을 배려하지 않고 혼자
되게 비슷한 점 많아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요?
어, 누나만 먹는
<laughs>
개쌍마 개쌍마이.
<laughs> 누나만 느꼈네요.
어.
같이 같이 가야지.
어.
<laughs> 혼자 갈 수 없지.
응.
어, 알고 싶다.
아, 우유 좋아하는 사람들이 개쌍마이 얘기가
어, 뭐.
아.
많은가?
아, 어.
엠비티아이도 비슷해.
어.
아.
아.
예.
그렇구나. 나는 어렸을 때는 진짜 많이 먹었는데 어느
예.
<laughs> 둘이 왜 이래?
정도 크고 나서
뭐, 뭐, 이게 다른 게 있나 본데?
뭐 다른 걸 얘기한 거야 나는.
아, 그래요?
뭐?
어.
스스로의 우유를 많이 생산할 수 없는 상황이다.
아.
그게 얘기한 거예요.
아.
문선 언니는 아니지.
아.
무슨 누나 아니라고요?
<laughs> 네가 어떻게 알아?
아 누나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난 알지.
야, 니네가 어떻게 알아?
<laughs>
누나가 어떻게 알아요?
뭔 얘기야, 이거?
너보단 내가 잘 알지.
아 그래?
<laughs>
접촉해봤어요?
<laughs> 좀 좋게 봐.
넌 해봤어?
아, 지금 그, 아.
아, 나 안 해봤지. 누나 해봤냐고. <laughs> 그냥 이거는 보고 조진 거 아니야. 누나가 더 나빠.
음.
그냥 보시기에는 작다는 거 아니야.
음. 우리는 농담인데 쟤는 팩트 기반이네.
못됐구만.
어. 야, 똥을 꼭 찍어 먹어봐야 맛을 아냐? 다 알지? 응? 우리들 막 구력이 있는데.
<laughs>
<laughs> 많이 속아도 보고 <laughs> 기대 안 했는데
아. <laughs>
그래도
음, 음.
어, 놀래도 보고 다 경험치가 얼마나 쌓였는데 우리가.
어, 이 바닥에 박진 씨가 최강자입니까?
어.
그래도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언젠가 한번 박지희 씨, 그리고 임혜정 씨, 저 이렇게 셋이 모인 적이 있어요.
네.
음.
어, 혜정이 놀랍지.
임혜정 씨랑 박, 임혜정 씨랑 박지희 씨가 선 긋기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언니는 B컵이에요.
야. 야. 그래.
나 심지어 내가 나 B 아닌데? <laughs> 아니, 언니는 B컵이에요. <laughs>
아, 언니가 B컵이어야만 하는
어,
그러지, 이유가 있지.
이유가 있구나. 아, 아,
이게, 이게 나랑 비슷하네. 옛날에 이병헌 씨랑 같이 영화 촬영할 때 나한테 계속 백팔십사라고.
아. 어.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래야 가능하거든.
네. 주변 스태프들 키를 다 한 칠 센티미터씩 올려.
아.
그렇지.
네.
아.
어.
손문선 씨가 B컵이면 장원영 D컵입니다.
거의 뭐 이에 육박하지.
홍장 이씨예요.
예.
백십이 뭐 이런 거.
음. <laughs> 예.
백십이.
<laughs>
아유, 척박한 것들 진짜. 예.
그 그것도 가짜래요.
반대로 가나 봐. 음.
뭐야?
혀에 어떤 부분은
어.
어, 느끼는 맛.
매운 걸
어 맞
어.
느끼고 이것도 아니라고 그러더라고.
아. 뭐 신맛 쓴맛
맞아요.
막 어 그렇게
이거 우리 학교 다닐 때 시험 문제로
음.
배웠잖아. 근데
나왔었잖아요.
어.
그게 잘못된 통념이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잘못됐대요.
어.
그냥 다 비슷하게 느낀대요.
어.
그런 게 왜 교과서에 나와 그럼?
어.
그러니까 그때는 그게 뭐 맞다고 생각이 됐나 보지 뭐.
음.
음.
예.
음 맞아.
뭐 그 그 시대에 가짜 가짜 지식들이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공부할 때 음이온이 공부할 때 좋다 그래가지고
음. 음이온.
어.
스탠드에 버튼이 달려 있었어.
맞아. 음이온 거 있었어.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누르면 약간 비릿한 냄새가 나.
<laughs>
그게 음이온이야.
그래. 어.
그러면 공부하다가 그거 한 번씩 눌러가지고 아우 그 비릿한 냄새 한 번씩 뭐가 푸슉 나와 이렇게.
어.
<laughs>
어.
이거는 진짜 상업성의 극인 것 같아. 그런 식으로 팔아먹은 거 아니에요.
어.
진짜 블루 라이트도 있냐 없냐 얘기 많잖아요.
어. 어.
가짜이
음.
어 맞아.
없는 얘기다.
음.
아, 있다.
아.
그것도 갑론을박이 있다 하더라고.
맞아. 어.
오.
일본에서 만들었대나 뭐 그러면서
어.
오.
엠씨 스퀘어도 꽂고 공부했는데 뭐. 어.
맞아.
맞아, 맞아.
엠씨 스퀘어.
그래.
어.
<laughs> 야, 그 입으로 소리 내줘도 돼.
그래.
뚜뚜뚜뚜.
떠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이거 하잖아.
어.
근데 괜히 집중되는 느낌이었어요.
그, 그렇지.
어.
어 그거 없으면 되게 공부 안 되는 것
어.
아,
예.
같고.
집중해서 빨리 잘 수 있었어.
<laughs>
진짜. 그것만 하면 졸린 거야, 나는.
딴 생각은 일단 안 들어요.
그지.
어.
그거 들으면 거기 집중해서.
어.
플로리다 대학교 후각 미각센터 연구에 따르면 우리 혀에 미뢰라고 하네요.
네. 음.
미르에.
음.
미래?
예, 혀에 돌같이 살짝 살짝 올라가 있는
왜?
네.
미뢰들의 맛에 관련된 위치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혀의 지도와 전혀 일치하지 않는다 라고
음.
어.
합니다. 그래서 도표처럼 깔끔하게 맨 끝은 뭐 단맛, 양쪽은 쓴맛 이런 거 없이 그냥 모든 부분이
어.
어, 다 분포돼 있다 하던데.
음.
예, 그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어, 나 이거 얘기하기 전까지 몰랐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어.
근데 이런 게 많이 있잖아, 우리
어, 방금
어.
머릿속에.
얘기하기 전까지도 몰랐어요, 저.
맞아.
어.
예.
어.
그리고 그 대표적인 유사과학. 식물도 칭찬해주고 사랑해주면 빨리 자란다.
아,
아.
음.
어.
이것도 마치 진짜 과학처럼 예,
음.
어.
통용됐었는데 그 말도 안 되는 유사과학이거든.
음.
아 그래요?
어.
어.
<laughs> 손문선이 솔깃할 만한 이야기지.
<laughs> 어.
어, 완전 믿고 있었던 것 같은데.
완전 믿고 있었어.
<laughs>
아 그래?
<gasps> 와. 그런 거는 왜 초등학교 반마다도 놓고 막
어.
실험하잖아요.
키웠었잖아요.
어.
다르게 어 다르게 자라고 그러던데.
양파 키우기 한 다음에. 어.
음.
그건 뭐 빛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사실
네.
조건이 다 다르니까
어.
다른 변수를 우리가 되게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어.
비과학적으로 보기 마련이니까.
그치. 그치, 그치.
어.
음.
어 그렇구나.
네, 기억납니다.
네.
맞아요. 선생님들이 아이들 예쁘게 키운다고 그거 얘기해주면서 양파 두 개
어.
맞아, 양파 했어.
놔두고선 자 여기 이쪽에는 계속 칭찬해줘 뭐 이렇게 했던
예.
맞아요.
기억나요.
어.
몰래 저녁에 선생님이 그거 하나씩 빼고 그런데.
어.
<laughs> 여기 거름 더 주고.
<laughs> 네. 아 저는 또 그거에 또 반발심이 생겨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혼자 가가지고 이쁘게 키우는 양파에 욕을 존나게 이 씨발 양 <laughs> 씨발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하니까 씨 기고만장했지 개새끼야 막 이러면서 <laughs> 욕을 많이 해줬었습니다.
쌍욕하고. 에이 씨발 새끼야 말하면서. <laughs> 어. <laughs> 돌았냐?
<laughs>
<laughs>